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원입니다. 그리고 전설님도 오셨어요. 자, 오늘은 지금 이 대이 배틀도 하고, 자, 일단 상자부터.
네.
골드, 또, 눈덩이, 오케이.
골드, 아롱, 아이스.
아, 네, 지금 여기 보시면 또 이게 로얄 훈련병 도전이 있거든요.
네. 저는 이 패를 했지만.
자, 그리고 로얄 훈련병 도전 카드를 다섯 번 사용하면은 그거 미션에 성공할 수 있는데 이거 다섯 번을 성공해 보세요 한번. 알겠죠?
네. 저 이미 이 패 했어.
아, 맞다. 그리고 자, 자 이제 제가 이제 전설님과 함께 그 클래시로를 한번 하고, 자, 전설님은 저한테 오 번에 덱을 짜주시고 저도 전설님한테 덱을 짜드릴게요.
네. 네.
알겠죠?
음.
하, 뒷분이랑 계속 할 거는 없을 것 같은데
음.
fireball이 중요하지.
fireball도 넣어야 되겠다.
베드는 꼭 넣을 거야.
얼, 나도 베드 넣으라고 했는데.
오 번에다가 바꿔라.
오 번으로 바꾸는 중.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다가 독마법. 잠깐만, 여기다가 반사경 넣고, 그러면
사 베드로 갈까? 우리? 똥바퀴도 넣어, 똥바퀴.
아니야. 네 엘릭스 정서는 없고,
나 너한테 엘렉서 전제소 넣을게.
어, 넣어야 돼. 야, 그럼 마녀 가자.
고.
마녀 가자. 어쩔 수 없다.
음.
마녀 가자.
복제도 필요하겠지?
복제는 당연히 필요하지.
응.
덱자스. 덱자스.
여기 셋 중에 없는 걸로 할까?
어, 고블린 바꿔.
응. 고블린 있을 데가 없으니까.
오케이. 아, 니 복제 마법 없지. 자, 한다.
응.
쓰리, 투, 원, go shoot.
내가 <laughs> 짠데이지만 좀 모르겠다.
괜찮아.
아니.
내가 베드 넣어줬다.
어. 보베드로 가자.
잠깐만, 나 엘리스 정제소 좀 넣고.
응.
타워, 어, 잠깐만. 이거 어떻게 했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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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마녀를 갈게. 복제. 아, 여기다 해야지.
아니지. 어, 잘했어. 아, 야, 나한테 해고블린 넣어줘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그리고 여러분, 사실은 이 덱은, 이 덱은 살짝 그거예요. 베드 덱. 베드 많이 소환하게 할 때 뭔가 그런 덱 같아요.
어? 반사경 나왔다.
나도 반사경 나왔다.
베드.
아, 나 fireball 일단 발사하고, 눈덩이도 발사하고. 저기!
나는 쓰리 베드.
자, 베드 소환하지 마! 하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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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이에요. 부르시는데?
응?
가볼까?
응.
자, 잠깐만요.
꾸비.
자, 계속 시작할게요. 야, 베드 넣어, 이제. 어쩔 수 없지. 베드 넣고.
보베드가, 아, 보베드 못하구나. 복제 넣어!
자!
복제 넣어! 지금!
아니, 아니야. 베드가 한 마리가 성에 맞으면 일단 복제 마법에 넣어줘야 돼.
또 복제 넣어!
와! 가지야! 가지야! 오케이! 어! 야!
응.
완전 소환하잖아. 어.
그래도 이 크라운 했어.
이거는 그래도 뭐 다행히 이렇게 한 있었다. 베드는 아직 소환하면 안 된다.
어. 여유가 좀 있네.
그러게.
여유 있게 봐요,
나는 눈덩이.
보베드로 갈까? 네 마리 베드.
킹타워에 갈까? 어?
보베드 간다. 베드 넣으세요!
좋았어! 어, 감전 넣었다.
오?
오케이.
그럼 득템이지.
게이득, 게이득, 게이득. 아, 게이득이에요. 어? 아, 잠깐만.
오, no. 가분디.
아,
가분디. 그래도 쓰리 크라운은 아닙니까?
아, 빨리 가야 되는데. 그냥 난 먼저 이따 베드 뺀다.
음.
쌍베드는 나중에 갈게.
어, 나도 베드 들어왔는데?
어? 야, 쌍베드 갈까?
응.
아, 앨리스 팔 모아! 팔 모아야지!
응.
아, 진짜 바쁘게 만드네. 어? 넌 누구야? 야! 타이밍 안 맞게 한다, 씨. 어, 아. 너무 약해.
아이스 스피릿. 일도 정도도. 어, 나 반사경 나왔다. 그래, fireball, fireball.
나는 아직 안 나왔는데? 음. 어?
짱배드 갖고 오네.
나와, 나와.
아. 아. 짜!
내가 할게.
응.
우리 둘 다 안 좋은데 겠네.
응?
우리 둘 다 안 좋은데 겠네, 맞지?
나 베이비 드래곤.
잠깐만.
아, 니 뭐. 아, 잠깐만, 잠깐.
이름만 할. 저는 독을 준비할게요.
야!
얘네들한테 독을 준비할게. 아직 반사경한다, 새.
어? 반사경 나옴. 너도?
응.
아니, 나 다음에.
너 다음에.
응. 베드, 상베드 가자. 지금.
계속 할까?
응. <laughs> 삼총사지기.
아, 나 반사경 버렸다. 아, 어쩌지. 걱정마, 복제가 있으니까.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가야 돼.
쓰리베드야 가자.
갈게.
날뛰는 베이비 드래곤들.
와, 잘했어.
독까지 나 으아! 또 할까요?
어, 마법사 죽였네?
너가 한 fireball 아니야?
응?
너가 한 fireball 아니야?
어, 내 거는 다른 애들 거 한 방인데.
또 베드 설치할까?
베드 설치는 해야 내가.
응. 또 베드! 내 마리의 베드. 복제 가자!
응, 응. 아직.
마녀! 복제! 아. 저도 또 감전 넣을게요.
베드!
네. 근데 엘렉서가, 엘렉서가 적어요, 전. 복제 넣자!
응, 응.
그래도 일 크라운가 안 돼! 해골군대 넣자!
마법, 마법! 가자! 아니, 아니, 어디다 쏘냐? 독하고 fireball 발사!
응. 독까지 넣자! 독 넣, 독도 넣으라고, 독.
아,
독도 넣자!
좋았어!
아, 한 발 늦었다, fireball.
아! 아,
한 발 늦었지?
까비.
Fireball.
아, 너무 늦었어, 이건. 자, 여러분, 그냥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 빠이.